배우 박신혜와 한 살 어린 신랑 최태준이 가족과 친지, 동료들의 축복 속에 웨딩마치를 올렸습니다. 박신혜와 최태준은 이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서울 강동구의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말 연인 사이로 발전한 두 사람은 사 년여의 열애 끝에 결혼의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박신혜는 지난해 십일월 팬카페의 결혼 소식과 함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소중한 생명이 찾아왔다. 가정을 이루고 나서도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주겠다라며 임신 사실을 공개, 겹경사가 터져 많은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자인 두 사람의 결혼식은 목사의 주례로 진행됐으며 동료 연예인들과 가족, 친지들의 축복 속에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하객으로는 프로야구 선수 황재균, 전체조 선수 손연재, 배우 배정남, 방송인 오상진, 배우 이서진, 남궁민, 류준열, 설현 등 슈퍼스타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가수 이홍기와 크러쉬, 도경수, 이적은 축가를 불렀고 신랑 최태준의 절친인 지코는 직접 쓴 편지를 낭독하며 축하했습니다. 부케는 연예인이 아닌 박신혜의 절친한 지인이 받았습니다. 특히 박신혜와 드라마 에스비에스 상속자들에 함께 출연한 이민호는 드라마 속 대사 나 너 좋아하냐를 패러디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나 너 축하하냐 라는 글을 남기며 축하 메시지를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첫 열애설이 난 후 이천십팔 년 삼월 열애를 인정한 뒤 사 년여 만에 부부의 인연을 맺은 박신혜와 최태준. 결혼 축하하며 행복한 가정 꾸리길 바랍니다. 이상 고추 먹고 맴맴 통신 박신혜의 결혼 소식 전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